최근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하여 연예계와 교육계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아버지가 정동원이 다니는 학교 화장실에서 몰래카메라를 발견한 것입니다. 이 소식이 알려지자 많은 이들이 분노와 충격을 금치 못하고 있으며 해당 학교 교장은 사과문을 발표하고 철저한 진상조사를 약속했습니다. 정동원의 아버지는 아들이 다니는 학교를 방문했을 때 우연히 화장실에 설치된 몰래카메라를 발견했습니다. 이 카메라는 화장실의 미묘한 위치에 숨겨져 있어 일상적인 점검에서는 쉽게 발견되지 않는 방식으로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발견 즉시 정동원의 아버지는 학교 측에 이 사실을 알렸고 학교는 경찰에 신고한 후 즉각적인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이 사건이 알려지자 학교 교장은 공식적으로 사과문을 발표했습니다. 교장은 학생들의 안전과 사생활을 보호해야 할 책임을 다하지 못한 점에 대해 깊이 사과드립니다. 우리 학교는 이번 사건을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으며 관련된 모든 사실을 철저히 조사하여 책임 있는 자들에게 엄중한 조치를 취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경찰과 학교 측에서는 몰래카메라를 설치한 범인을 찾기 위한 조사를 진행 중입니다. 이 카메라가 설치된 동기와 범인이 누구인지 아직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으나 이 사건은 학생들의 사생활 침해와 직결된 중대범죄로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경찰은 몰래카메라의 설치 시기와 방법, 그리고 학교 내외부 인물의 관련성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학부모들 사이에서도 큰 우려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많은 학부모가 자녀의 안전과 사생활 보호를 위해 학교 측에 더욱 철저한 보안 강화와 감시체계 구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사건을 계기로 학교 내 보안 시스템 전반에 대한 재검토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아버지가 발견한 학교 화장실의 몰래카메라 사건은 사회적으로 큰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으며 학교의 안전관리와 사생활 보호 의무에 대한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이 어떻게 해결될지, 그리고 이로 인해 학교 보안 정책에 어떤 변화가 생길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겁고 행복하세요.